이번에는 다를 거야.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다짐합니다. 하지만 어쩐지 익숙한 장면들이 반복됩니다. 처음에는 불꽃처럼 타오르는 열정, 달콤한 속삭임, 끊이지 않는 연락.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열정은 식어가고 사소한 다툼이 잦아지며 결국에는 우리 헤어지는 게 좋겠어 라는 익숙한 말로 끝나버립니다. 마치 뫼비우스의 띠처럼 우리는 벗어날 수 없는 관계의 패턴 속에서 맴돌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단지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상대를 잘못 만나서일까요? 혹시 문제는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진정한 자아를 숨기는 것이 관계에 반복되는 패턴을 만드는 주요 원인이라는 점을 심리학적 관점에서 깊이 있게 탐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가면을 쓰게 되는지, 그 가면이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진정한 나를 드러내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매번 비슷한 이유로 이별을 겪고 있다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마다 불안감을 느낀다면, 상대방에게 진심을 다해 마음을 열지 못하고 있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희망과 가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제 함께 뫼비우스의 띠에서 벗어나 진정한 사랑과 연결을 찾아 떠나볼까요? 일. 가면을 쓰는 이유. 사회적 기대와 자기방어. 우리는 사회 속에서 살아가면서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 우리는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욕구는 우리로 하여금 이상적인 나를 연기하게 만들고 진정한 모습을 숨기게 합니다. 사회적 기대. 사회는 우리에게 특정한 역할과 행동을 기대합니다. 예를 들어 남성은 강하고 능동적이어야 하며 여성은 부드럽고 배려심이 깊어야 한다는 암묵적인 규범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기대에 부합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불안과 거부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가면을 쓰고 사회가 원하는 모습을 연기하게 됩니다. 자기 방어. 우리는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특히 과거에 거절이나 배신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이나 결점을 드러내는 것을 꺼립니다. 이러한 자기 방어 기제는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모습을 숨기고 완벽한 모습만을 보여주려는 노력을 하게 만듭니다. 이. 가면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 불안과 단절. 가면을 쓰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관계를 원활하게 만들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합니다. 불안. 가면을 쓰는 것은 끊임없는 불안을 동반합니다. 우리는 상대방이 진정한 나를 알게 되면 나를 떠날 것이라는 두려움에 시달립니다. 이러한 불안은 관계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상대방에게 집착하거나 의심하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절 가면은 진정한 소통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는 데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단절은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장애물이 되고 결국에는 관계의 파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기 소외 가면을 쓰는 것은 자기 자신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진정한 나를 억압하고 사회가 원하는 모습에 맞춰 살아가면서 자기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 소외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와 같은 심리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삼. 가면 속에 숨겨진 다양한 모습들. 가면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자. 가면 모든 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합니다. 실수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꺼리고 항상 최고의 결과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영향 상대방에게 부담감을 주고 자신에게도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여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용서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사례 민수는 항상 모든 일에 완벽을 기했습니다. 데이트를 할 때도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여자친구에게 흠잡을 데 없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는 민수의 완벽주의적인 태도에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여자친구는 민수에게 편안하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민수의 완벽한 모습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결국 여자친구는 민수와의 관계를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착한 사람 콤플렉스. 가면 항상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추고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억누릅니다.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영향 자존감이 낮아지고 상대방에게 이용당하거나 무시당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관계에서 불균형이 발생하고 불만이 쌓일 수 있습니다. 사례 지혜는 항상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이 부탁을 하면 싫은 내색 없이 들어주었고 남자친구가 데이트 계획을 변경해도 불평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혜는 자신의 욕구를 억누르는 것에 지쳐갔습니다. 남자친구는 지혜의 착한 모습을 당연하게 여기고 자신의 욕구만을 우선시했습니다. 결국 지혜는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불만이 쌓여갔고 결국에는 이별을 선택했습니다. 강한 사람. 가면 자신의 약점이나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항상 강하고 냉정한 모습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어려움이나 슬픔을 겪더라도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고 타인에게 의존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꺼립니다. 영향 진정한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관계에서 진정한 연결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사례 현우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슬픔이나 두려움을 느낄 때도 꼭 참고 견뎌야 했습니다. 성인이 된 현우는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항상 강한 모습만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친구는 현우의 다친 마음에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여자친구는 현우와 진정한 연결을 원했지만 현우는 자신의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결국 여자친구는 현우와의 관계를 포기했습니다. 사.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용기. 반복되는 관계 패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기 수용 자신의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 약점, 불완전함까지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하지 않으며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솔직한 소통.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솔직한 생각과 감정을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의견에도 귀 기울여야 합니다. 솔직한 소통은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를 쌓는 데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경계 설정. 자신의 욕구와 한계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상대방에게 분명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자신의 욕구를 희생하면서까지 상대방의 비위를 맞추거나 상대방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취약성 공유. 자신의 약점이나 불안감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진정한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서로에게 깊이 연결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진정한 나로 살아가는 삶. 우리는 종종 관계에서 가면을 쓰고 진정한 모습을 숨기려 합니다. 하지만 가면은 진정한 연결을 방해하고 결국에는 관계의 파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관계 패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장점과 단점, 약점, 불완전함까지도 받아들이고 솔직하게 소통하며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취약성을 공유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것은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나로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사랑과 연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면을 벗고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용기를 가지세요. 그 용기는 당신의 삶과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조적인 것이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의 말처럼 우리가 진정한 나를 드러낼 때 비로소 창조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나를 드러내는 것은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가면 속에 숨어 불안과 단절 속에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진정한 나를 드러내고 진정한 사랑과 연결을 경험할 것인지, 당신의 선택은 당신의 삶과 관계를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모든 일이 술술 풀릴 것입니다. 안 남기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짐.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